자, 그래서 저희가 이 탑쉐이프를 가지고, 탑쉐이프를 가지고, 이, 가지고, 지금 보면, 자, 웨이트 매니지먼트, 체중 관리죠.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한 제품. 여기서 중요한 게 그대로예요. Healthy, healthy, weight management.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한 제품인 거예요. 탑쉐이프라는 제품은. 어? 건강한 체중 관리. 자, 박명호 사장님은 살이 안 쪘어. 근데 건강한 체중 관리라는 게 무슨 말이냐? 우리 임지연 사장님 예를 보니까 매일, 매일 그 피트니스 센터 가서 그 인바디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일 주, 이 주, 삼 주 드시, 먹으니까 몸무게 변함은 없는데 체지방은 줄어들고 근육이 늘어나. 운동을 하니까. 운동을 하니까. 어? 건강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제품이 탑, 탑쉐이프고, 탑쉐이프를 다이어트 목적으로, 이런 체중 관리 목적으로 할 때는요, 탑쉐이프만 먹, 먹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잘못 이해하면 안 돼요. 탑쉐이프만 먹는 게 아니라 탑쉐이프와 사실 정확히 하면 프로쉐이프와 둘 다 쉐이프잖아요. 탑쉐이프와 프로쉐이프와 이렇게 두 가지가 하나의 커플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끼 또는 하루에 두 끼를 하루에 한 끼 또는 하루에 두 끼를 프로쉐이프와 단백질 보충제, 어, 미국은 프로쉐이프 아미노, 이렇게 요 제품이 커플로 해서 먹어줘야 되는데 다이어트 목적인 분들은 근데 식사 대용식을 함께 먹어야 다이어트가 되겠죠. 그리고 단백질을 먹으면서 이것도 아셔야 돼요. 단백질 보충제 먹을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거 제가 요번에 확실히 알게 된 게, 단백질 보충제를 먹으면서 운동을 안 하면요, 단백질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과다한 단백질은, 과다한 단백질은 참 단백질이 좋다고 단백질 열심히 먹어. 근데 운동을 안 해. 또 반대로요, 운동을 하는 사람이 단백질을 안 챙겨 먹어. 그것도 독이 됩니다. 단백질과 운동은 커플이에요. 많은 분들이 단백질을 먹으면서 운동을 안 해. 또 운동을 하면서 단백질 안 보충을 안 해. 굉장히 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묶어서 아셔야 돼요. 똑같아요. 탑쉐이프와 커플이 프로쉐이프예요. 탑쉐이프, 프로쉐이프 이걸 두 커플로 같이 했을 때 다이어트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디디링크를 왜 포함시켰냐? 호르몬에 조절하는 게 간이에요. 간. 간이 건강하지 못하면 탑쉐이프를 백 퍼센트 어, 효과를 볼 수 없겠죠. 간이 건강에 호르몬 조절을 하는 제품이니까 그 디드링크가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왜 파워칵테일, 리스토레이트, 즉 액티바이저까지 들어가냐? 그러면서 내가 식사 대용식을 먹으면서 어떤 분들은 특히나 영양의 불균형이 또 살이 찝니다. 영양의 균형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품이 구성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말씀드린 간의 기능도 아까 설명드렸지만 간의 기능은 간이 디드링크 먹는 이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타, 간이 이러한 역할들을 한다. 탄수화물 대사, 아미노산 단백질 대사, 지방 대사, 담즙산 빌리루빈 대사, 비타민 및 무기질 대사, 호르몬 대사, 해독작용을 상당히 하는데 왜 우리 이 탑쉐이프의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호르몬 대사의 측면에서 간이 중요하고 간이 호르몬의 분해와 해독에 관여를 하고 호르몬의 합성의 보조로서 이 정말 중요하고 어? 단백질 및 지방대사 조절을 통한 간접적 호르몬 조절도 하고요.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작용에 따라 혈당을 저장하거나 방출함으로써 혈당 항상성을 유지하는 데 관여하는 게 간이고요. 즉 간은요, 호르몬을 해독하고 대사하며 일부 호르몬 생성에도 관여를 하고 호르몬 작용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게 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디디링크가 꼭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